챗지피티 같은 AI 서비스는 마치 네이버 같은 검색 엔진처럼 이제 우리 생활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요새는 광고 넘치는 네이버 대신 챗지피티를 통해서 알고 싶은 정보를 더 정확하게 얻을 수 있을 정도죠. 게다가 한때 유행했던 지브리 스타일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미지 생성도 가능한 데다가 딥 리서치 기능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정확하게 내가 알고 싶은 정보를 심층적으로 검색해서 얻어낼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챗지피티의 최대 장점은 소라 AI를 이용한 동영상 생성 기능인데요. 챗지피티를 구독하면 소라 AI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이루요 AI나 킬링 AI, 미드저니 등 이제는 영상 만드는 AI 플랫폼은 사실 흔한데요. 사용해 본 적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상 만드는데 비용이 상당합니다. 예를 들어 해당 플랫폼을 구독만 한다고 끝이 아니라 생성할 때마다 크레딧이 차감되고 다 쓰면 구독을 했다 하더라도 추가적인 금액을 지불해야 됩니다. 영상 만드는 단가가 꽤 비싸서 한 편당 2,000원, 많게는 5,000원 이상 지불해야 되는 플랫폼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챗지피티를 구독하면 GPT-4o 기반의 GPT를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소라 AI까지 무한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20만원짜리 GPT 프로와 비교해서 제약이 있다면 해상도 차이와 동시에 생성할 수 있는 비디오 개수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쨌든 20만원짜리 프로 모델은 개인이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워서 사용하려면 플러스 모델을 사용해야 되는데요. 이것도 부가세 포함해서 22달러, 한화로 약 3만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한 달에 이 금액을 내고 GPT를 계속 구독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한 달에 약 7,500원 정도만 낸다면 어떨까요? 괜찮지 않나요? 부담이 확 내려갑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겜스고라고 하는 공유 플랫폼입니다. 물론 혼자서 쓰는 건 아니고 6명이서 함께 쓰는데 챗지피티의 경우 내 질문을 상대방이 절대 보면 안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같이 써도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정 그게 걸리면 내 질문 내역을 삭제할 수도 있고요. 개인이 쓰는 경우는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질문이나 자료 조사를 할 때도 있지만 이미지 생성이나 동영상 생성에도 많이 쓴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 경우에는 특히 더 공유 서비스를 이용해서 돈을 아끼는 게 중요합니다. 정식 가격과 비교하면 거의 무려 5배 차이니까요. 안 그래도 구독할 게 많은 요즘인데 이 정도 아낄 수 있다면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게다가 챗지피티는 물론 디즈니 플러스, 넷플릭스, 유튜브 그리고 수많은 AI 사이트를 서비스 중인데 구독 비용을 아끼고 싶다면 겜스고를 활용해서 최대한 구독하면 한 달에 나가는 비용을 확 줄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영국에서부터 시작해서 5년 넘게 서비스 중인 겜스고는 글로벌 플랫폼으로서 각 국가에 맞게 언어 변경이 가능해 한국에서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구글이나 카카오톡 등으로 간단하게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원하는 서비스를 선택합니다. 이번에는 챗지피티를 골라보겠습니다.
여기서 구독 기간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구독 기간을 길게 할수록 할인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긴 걸 선택하는 것이 좋지만 한번 써보고 결정해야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짧은 걸 선택해도 됩니다. 그 다음 공유 인원을 설정해야 되는데요. 많은 사람이 같이 사용할수록 가격은 내려가게 됩니다. 3명이서 같이 쓰나 6명이서 같이 쓰나 별로 크게 달라지는 건 없기 때문에 6명을 선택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할인 코드를 입력해서 추가적인 할인을 받아야 되는데요. CE6GT를 입력해서 최대한 할인을 받아주겠습니다. 이제 결제만 하면 되는데 삼성페이나 카카오페이 그리고 네이버페이 등 한국에서 사용하는 모든 결제 수단을 지원하기 때문에 편한 결제 수단을 이용해서 결제해주면 끝입니다. 이제 완료가 되었다면 구독 탭에 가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복사해서 챗지피티에 로그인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어떠셨나요? 공유 서비스를 이용해서 생각보다 간단하게 챗지피티를 5분의 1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겜스고를 안 썼을 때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인데 이 정도면 점심값보다 싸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할인 서비스를 알려드리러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